컬러감 너무 예쁘죠, 언니들? 치마. 이렇게. 면재질이라서 살결에 닿는 이 느낌도 너무 부들부들하고요. 스판이 진짜 좋아서 되게 편해요. 이렇게 보시면은 엄청 잘 들어가거든요. 진짜 편해. 부드럽고 제가 이제 되게 좋아하는 손이 자주 가는 그런 치마예요. 이렇게. 컬러 제가 그린 색상 입었는데 이게 그 블랙도 있거든요. 언니들 블랙도 있는데 여기 포인트는 여기 사선으로 떨어지는 요 라인이 금색 반짝이, 금반짝이 요게 너무 예뻐요. 그래서 이게 블랙 색상도 있다 했잖아요. 블랙 색상도 예뻐요. 블랙 색상에 블랙의 골드 조합도 예쁘잖아요. 그래서 블랙에 골드 요 조합도 예쁘고 저는 여기 그린색으로 갖고 왔고요. 블랙, 골드 다 주문, 블랙, 그린 다 주문은 가능합니다, 언니들. 네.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다가 여기 골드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골드 포인트로 같이 조합을 매치했고요. 네. 그래서 골드 귀걸이, 또 골드 팔찌까지 이렇게 골드. 그래도 신발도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여기 골드 이렇게까지. 그리고 예쁘죠? 그래서 위에 거는 이렇게 세 가지 컬러, 화이트 컬러, 이렇게 그레이, 블랙까지 세 컬러고요. 2.9짜리고요. 치마는 블랙이랑 그린, 블랙이랑 이렇게 그린까지 해서 두 컬러고요. 그다음에 치마는 지금 사이즈가 제가 미디움 입었는데 요거는 medium, large, X large까지 나와요. 미디움 5고요. X large, X large까지 70까지 가능한 사이즈예요. 여기 사이즈가 셋 다 있어요. 그래서 치마는 여기 지금 3.5짜리 치마인데 예쁘죠? 너무 예쁘죠? 아니 샌들까지 너무 조합 이쁜 것 같아요. 이 샌들까지. 이렇게 여름에 클러치백 하나 메고 나가면 진짜 멋스러울 것 같아요. 이러고서 딱 나가가지고 차 문 딱 열고 운전 탁 하고 선글라스 끼고 나가면 간지 폭발. <laughs> 이렇게 입어도 예쁘고 저는 이렇게 입었지만은 다른 기본적인 티 같은 것도 예쁘겠죠? 네, 이런 것도 괜찮아요, 언니들. 이렇게. 요거는 새로 나온 신상티인데 제가 입으려고 갖고 왔거든요. 면티는 조금 잘 늘어나고 잘 망가지잖아요. 조금 니트 재질이 그나마 더 쫀쫀하고 더 오래 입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냥 안에다가 막 여러 가지로 레이어도 하고 막 입을 때 입으려고 갖고 온 티예요. 이게 1.9짜리 티거든요. 1.9짜리 티고 브이넥에 조금 텐션감 되게 좋고요. 그다음에 좀 시원해요. 화이트, 블랙 기본적으로 깔고 가고 그 다음에 베이지, 그레이, 핑크까지 있어요. 연핑크까지 있거든요. 총 5컬러고 이거 1.9짜리, 1.9짜리. 스판 되게 좋고요. 이거 66도 다 가능해요, 언니들. 1.9짜리. 그래서 저는 이런 거는 이제 화이트 2장 보통 갖고 가고 블랙 1장 이렇게 가져가시는 언니들도 많고요. 저도 그런 식으로 쟁여두거든요. 요거는 위에 거 1.9짜리, 요거는 지금 3.5짜리 치마, 3.5짜리 medium, large, X large까지 나온 치마예요, 언니들. 이렇게. 어제 오늘 주문량 폭주인 나시예요, 언니들. 제가 갖고 온 캡나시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화면에 잘 안 남겨요, 언니들. 요 큐빅이 진짜 예뻐요. 실제로 보면 진짜 반짝반짝거리거든요. 이렇게 캡 내장되어 있고 블랙이랑 화이트 두 컬러인데 2.5짜리 캡나시예요. 여기에다 이렇게 매치해도 예쁘죠. 치마가 약간 하이 웨이스트라서 위에 나시가 조금 짧아도 배가 안 보여요. 이렇게. 너무 예쁘죠? 나시, 캡나시. 지금 정말 오늘 내일 엄청 나가야 돼요.